안녕하십니까. 유엔 미래포럼의 박영숙입니다. 박영숙의 미래티비. 자, 에이아이넷에 들어오시면 오늘은 조금 어려울 수 있는데 기술 트렌드 이공이일 어, 가트너에서 조사한 결과를 말씀드려요. 이런 것들은 정말 중요한데 왜 그러냐 하면 주요하게 부상하는 기술 트렌드를 알아야 내가 만약에 뭐 아이티라든가 에이아이라든가 뭐 여러 가지 새로운 기술에 어, 사업을 하거나 어, 회사를 차리거나 직장을 얻거나 할 때 어, 미래가 있는 그런 곳으로 가야지 어, 사양산업에 접어드는 이런 일자리를 찾아가면 안 되겠죠. 그래서 오늘은 기술 트렌드 이공이일을 말씀드리려고 그래요. 우리가 뭐 인터넷 다 알고 있는데 행동 인터넷이라는 것도 나왔어요. 행동 인터넷이라는 것은 또 무엇이고 어떤 것이 지금 어 크게 부상하는지 가트너의 조사 결과를 말씀드려요. 가트너는 가트너의 하이프 사이클에서 이렇게 쭉 올라가서 그죠? 이렇게 쭉 내려가는 어 기술 트렌드가 있습니다. 어 주로 오 년 있으면은 정상을 향한다 이런 것도 있고 십 년 후에 정상 부상할 것이다. 뭐 십오 년 걸린다. 삼 년 걸린다. 이렇게 해서 색깔별로 이렇게 쭉 올라가서 어, 정점을 치면은 지금 한참 이제 사람들이 가장 관심을 많이 가질 때다 이런 거고요. 관심을 가지고 나면 정점에서 또 이제 내려갑니다. 내려가면서 거기가 이제 illusion 해서 환상 <laughs> 거기서 팔십 퍼센트가 망해요. 대부분의 기술들이 거기서 망하고 살아남으면 그때 이제 생산이 일어나면서 그죠? 생산이 일어나면서 다시 조금씩 올라갑니다. 여기는 살아남아서 큰 하나의 산업으로 변했다 이런 거예요. 그래서 조그만 산업들이 쭉쭉쭉쭉 계속해서 이제 올라오다가 올라와서는 급격하게 일, 이 년 만에 그죠? 많이 망하고 빅데이터도 저기 올라왔다가 사람들이 돈 될 거라고 너무나 <laughs> 많은 어, 저기를 했어요. 희망을 걸었는데 내려올 때 그냥 어, 꼭대기 치고 이, 삼 년 만에 샥 없어졌어요. 사라졌어요. 왜냐하면 빅데이터는 돈이 안 되더라. 어, 빅데이터를 가지고 어떻게 돈을 만들어요? 빅데이터는 정보를 분석하는 것만 있어요. 정보 분석해서 그죠? 하, 올해는 노란색이 뭐 유행이에요. 올해는 뭐가 뭐 그걸 누가 살 사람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그 빅데이터를 이용하여 아마존, 알리바바, 그리고 <laughs> 구글, 애플, 아마존이 돈을 버는 거죠. 그것을 이용하여서 아마존에서는 물건을 만들어서 물건을 팔아요. 그리고 택배로 배송을 해요. 아마존 고는 이제 캐셔가 없이 핸드폰으로 끊고, 그죠? 나가서 쭉쭉 물건 가지고 오면은 내 핸드폰에서 돈이 저절로 빠져나가요. 이런 프로그램을 만들어서 팔아야 돈이 되지 데이터만 <laughs> 가지고는 돈이 절대로 안 돼요. 데이터를 살 사람은 없어요. 데이터를 이용해서 또 다른 제품, 상품을 만들어서 그걸 사는 거죠, 사람들이. 예, 이렇게. 예. 그렇기 때문에 이 기술이 무슨 기술이 이제 붕 뜬다라는 것을 알려주는 건 굉장히 중요해요. 어, 여기에 한 아홉 가지가 있는데 필요한 것만 한번 말씀드려 볼게요. 자, 행동 인터넷이라는 게 있어요. 행동 인터넷. <clears throat> 자, 이거는 뭐 못 들어봤을 거예요. 그죠? 어, Internet of Behavior라고 해서 행동 인터넷입니다. 이것도 이제 <clears throat> 상품이 되는데 어떻게 되느냐 하면 사람의 행동을 관찰한 데이터를 이용하고요. 행동에 영향을 미치기 위해서 데이터를 사용해서 사람들에게 물건을 사도록 싹 꼬시는 거예요. 그죠? 행동 인터넷은 오 년 내에 사십억 명이, 지구촌의 인구 절반이 한 개의 인터넷은 사용한다. 돈 주고 산다. 어, 따라다닌다. 이런 이야기예요. 행동 인터넷은, Internet of Behavior는 새로운 트렌드이다. 행동 인터넷이란 용어는 이천이십 년 가트너 기술 예측에 처음으로 만들어졌다. 원래 이제 이런 말을 얘들이 처음으로 만든 거예요. 가트너사에서. 안면인식, 위치 추적, 데이터로 사람들의 행동을 분석하고 어떤 사람은 <clears throat> 현금 구매, 어떤 사람은 또 카드 사용, 어, 어느 쪽으로 이 사람은 이런 취향이니까 카드로 돈 내세요 하면은 얼른 살 것 같고, 이 사람은 뭐 카드 안 쓰니까 현금으로, 그죠? 뭐 이렇게 붙이세요 하면은 또 금방 살 것 같아서 그런 사람들의 행동에 딱 맞춰가지고 물건을 재단해서 보여주고 사라고 하는 거예요. 코로나십구 재택근무 시에 직원들이 마스크 착용하는지, 화상 카메라를 보니까 열이 있는지 이런 것들도 다 행동 인터넷입니다. 이렇게 해서 이런 것을 추적해가지고 사람들이 행동하는 것을 추적해서 결국은, 어, 그 회사의 사장한테 돈을 받는 거죠. 네, 당신네 회사의 직원이 이런 짓을 하고 있어요. 또는 아니면 지금 열이 있어요. 얘는 지금 회사 출근하라고 하면 안 돼요. 뭐라든가 이런 식으로 이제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정부, 민간 부문에 관계없이 조직이 기술을 활용하여서 행동 인-, 이벤트를 모니터링하고 데이터를 관리하여서 이러한 행동에 영향이 미치도록 경험을 업그레이드하거나 다운그레이드하는 방법입니다.
이것이 바로 가트너가 사람들의 일상생활의 디지털 먼지라고 불러요. 여기에는 안면인식, 위치 추적, 빅데이터 뭐 이런 것들이 지금 다 포함이 되어 있다라고 합니다. 예, 실제로 건강보험회사에서는요, 운동 밴드, 음, 음식을 얼마나 먹는지 섭취량, 체육관에 가는 횟수, 보험료를 조정하는 이런 모든 모니터링하는 것을 실제로 하고 있어요. 그래서 그 사람이 얼마나 오래 살지, 그 사람이 어떤 어, 질병을 앓을 것인지, 어, 그, 그 사람에게는 보험료를 뭐 엄청나게 많이 받아야 될 거예요. 앞으로 뭐 실손 무슨 손 해가지고 <laughs> 굉장히 많이 어, 청구할 사람인 것 같아. 를 알아주는 것도 행동 인터넷입니다. 가트너는 이천이십오 년 말까지 전 세계 인구 절반이, 그죠, 아이오비 프로그램의 대상이 될 것이라고 보고요. 중국에서는 더욱더 많이 쓴다고, 아이오비를 어, 행동 인터넷을 더 많이 쓴다. 행동 인터넷이 돈이 된다는 거죠. 중국의 사회 신용 시스템에 대해서 생각해 볼 때 한변 모니터링 한번 하면은 뭐 당당 어, 어 저기 중국에 들어가서 뭐 여기저기 몇 군데만 다녔다가 오면은 그 기록이 영원히 남는다는 거 아니에요. 전부 모니터링이 다 되어가지고. 그래서 이렇게 사람들이 행동하는 거를 모니터링하고 그걸 그 정보를 누구에게나 팔거나, 그죠? 아니면은 구매 충동을 쓰기 위해서 행동을 어, 하나의 모티브로 어, 세일즈 하는 도구로 사용하는 것을 행동 인터넷이라고 합니다. 그 다음 기술 트렌드 이, 사이버 보안 메쉬입니다. 사이버 보안은 뭐 너무나 이제 다 아실 거예요. 이천이십오 년에는 대기업의 오십 퍼센트가 개인정보 보호 강화 컴퓨팅을 도입할 것입니다. 신뢰 불가능한 데이터 처리를 기밀화하고요. 특히 이번에 코로나 때문에 재택근무하면은 데이터 처리 활동, 데이터 수익화, 사기행위 분석, 뭐 이런 것들을 데이터 사용 사례를 예, 분석해야만 하죠. 이렇게 분석한 것을 기업 변혁이 앞당겨져서 기업의 보유한 자산이 물리적으로, 그죠? 논리적으로 보안 경계 밖에 있어요. 밖에 있는 놈을 처음에 안으로 전부 끌어들여오는 이런 어, 앱을 만들려고 함, 이런 앱을 많이 이제 어, 기업에서 사용할 것이다. 사이버 보안 메쉬 기술 트렌드를 통해 사람들은 자산의 위치나 위치에 관계없이 모든 디지털 자산 보안에 접속할 수 있다. 사이버 보안 메쉬는 실제로 우리가 보안과 함께 전환점 또는 변곡점에 도달하는 방식이고, 정책 결정에서 정책 시행을 분리하게 만든다.
그것들은 과거에 결합되었다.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조직이 아닌 개인의 보안 경계를 둘 수 있다는 것이다. 이렇게 보안을 앞으로 더욱더 강화하고 방화벽 내부의 보안 메커니즘을 설치하고 등등 해서 저, 어, 디지털 자산, 특히 클라우드 및 더 많은 원격 직원이 있는 경우에는 보안 경계가 아주 어, 중요하다. 개인 주변에도 그죠. 다 만들어 가지고 보안 브로커를 통해서 시행해서 어, 보안에 문제가 없어야 한다. 그래서 가트너는 이천이십오 년 사이버 보안 메쉬가 디지털 액세스 제어 요청 절반 이상을 지원할 것이라고 봅니다. 그 다음에 또 트렌드 삼 있습니다. 트렌드 삼은 전체 경험, Total Experience라고 합니다. 이것도 또 새로운 말이죠. 전체 경험, 내가 소비자로서의 경험도 하고 또 셀러, 파는 사람의 경험도 합쳐서 하는 거예요. 읽어볼게요. 개선된 음성인식 기능과 대화 관리 기능을 갖춘 대화 플랫폼이 사람들이 디지털 세계와 상호작용하여 전체 경험을 갖도록 연계시켜준다. 전체 경험은 이제 자기가 실제로 경험한 것도 있고 대화를 통해서 상호작용을 통해서 경험한 것도 있고 뭐 다양하죠. 코로나로 비접촉 인터페이스가 일상화되어서 디지털 경험이 크게 변하고 상호작용이 원격화되고요. 가상화되고 분산화되어서 이제 조직들이 전체 경험 전략이 필요하다. 그러니까 뭐 미스터 김 전략, 미스터 리의 경험, 그다음에 뭐 상무님의 경험 이런 걸 다 한꺼번에 내가 다 알아야 아, 이거 쓰니까 사람들이 좋아하고 저거 하니까 싫어하고 뭐 이렇게죠. 또 상호작용이 원격화되어 있어요. 가상화되어 있어요. 또 분산화되어 있어요. 이런 것들을 다 통합하는 total experience, total 경험을 그죠? 티엑스라 그럽니다. 전체 경험으로. 자, 앞으로는 티엑스가 돈이 된다. 아, 토탈 경험을 갖추어주는 것도 돈이 된다. 작년에 가트너는 다중 경험을 도입했고요. 다중 경험보다 이제 토탈 경험이라고 합니다. 그것은 이제 다중 경험, 어, 그 이상의 단계를 토탈 경험이라고 합니다. 앞으로 어, 서로 다른 기술을 사용하는 다중 액세스 모드는 TX, total 경험을, 그죠? 고객 경험, 직원 경험, 사용자 경험, 다중 경험 환경과 다 결합을 해야 돼요. 그래서 나 혼자만 써보니까 너무 좋더라. 그런데 노인들은 또 써보니까 뭐 너무 힘들어서 뭐 하기가 힘들어요. 그런 경험을 다 알아야 물건을 잘 팔죠. 서비스를 어, 잘 제공하죠. 문제는 대부분의 조직에서 이러한 다양한 분야가 격리되어 있다는 것이다. 따라서 우리가 이 예측의 기초는 고객 경험, 직원 경험, 다중 경험, 사용자 경험, 공동 경험, 전략 조합으로서의 이런 어, 경험들을 통합할 수가 있다면 정말 좋은 돈이 될 것이다. 우리도 그것을 믿는다. 그래서 당신, 당신은 그것들을 하나로 모을 수 있다라고 하고요. 이렇게 모아서 사람들이 남의 경험도 나의 경험으로 가지고 들어오는 거죠. 삼 년 후에는 아, 경쟁업체보다 우수한 경, 이제 성과를 거둔다. 티엑스를 제공하면, 티엑스를 사, 사서 사용을 하면 그렇다. 이런 거죠. 트렌드 사, 지능형 composable 비즈니스. 의사결정 방식을 근본적으로 재설계해서 사람들이 더 좋은 정보에 접근해서 민첩하게 대응하도록 해준다. 지능형 composable 비즈니스입니다. 이런 것도 있고요. <coughs> 어, 그 다음에 이제 트렌드 오 이야기 할게요. 초자동화. 자동화는 알죠. 자동화, 자동화, 자동화 이야기 무진장 하는데 초자동화의 단계까지 갔습니다. 여러 개의 머신 러닝도 있고요. 패키지 소프트웨어도 있고 자동화 도구가 많아요. 그런데 그런 기술이 초자동화로 지난 몇 년 동안 엄청난 속도를 냈다. 코로나로 갑자기 강제로 디지털화해야 됐어요. 그래서 전부 온라인에서 일을 하고 온라인상으로 뭐 서류를 보내고 받고 하죠. 그렇게 해서 그런 상황이 발생해서 수요가 급증하였는데 업무 이해 관계자들이 초자동화 기술로 자동화할 수 있는 건 모든 것을 자동화해라. 원격 근무를 하니까, 그죠? 재택근무를 하니까 뭐 와가지고 뭐 기계 뭐 만져가지고 퉁퉁 두드려서 어 복사기로 뭐 뽑아가지고 갈 수가 없어요. 전부 온라인으로 보내고 받고 이렇게 하는 거예요. 초자동화는 이천이십일 년 또 다른 핵심 트렌드다. 작년에도 최고의 전략 트렌드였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반복적인 수동 프로세스 대신에 온라인화하여서 작업을 자동화한다. 자꾸 팩스로 보내라 뭐라 뭐 프로세스가 수동으로 하는 게 아니고 자동입니다. 그러니까 구글 뭐 Docs에 구글 문서에다가 하나 올려놓으면 자꾸 그 다운 받아가지고 뭐 백 명이나 뭐 이백 명, 오천 명이 쓸 수 있는 거를 어, 팩스로 보내줘 하면 이 미스터 김, 미스터 리 이렇게 계속 보내줘야 되고 이런 수동 작업이 아닌 이제 그죠? 초자동화를 하겠다. 그래서 프로세스 기반 자동화가 이제 초자동화로 간다. 초자동화를 진행하면서 자동화의 범위가 확장되었다라고 버크가 설명한다. 이렇게 돼 있어요. 앞으로는 뭐 자동화라는 이야기하면 촌놈이다. 초자동화 <laughs> 이렇게 이야기해야 됩니다. 자, 분산 지원입니다. 분산된 지원. 이거 무슨 말이냐면 이제 재택근무를 하기 때문에 직원이 한 삼천 명 있는데 전부 지 집에서 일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분산 지원을 해야 됩니다. Anywhere Operations에서 어디서나 운영이 가능하고 재택근무할 때도 어, 어, 그죠. 운영이 가능하고 분산 인프라로 서비스를 어디서나 관리 경영하고 팔고 물건을 팔고 물건을 배송하고 또 물건에 대한 뭐 complaints를 받고 이런 것들이 전부 분산 인프라로 되어 있어서 누구나 각 가정에서 어, 단추 뭐 삼 번을 누르면은 거기에 물건 배송이 잘 안 됐을 때 어떻게 추적하는 방법을 알아요. 그죠? 그 다음에 뭐 물건이 가다가 깨졌어요. 배송이. 잃어버렸어요. 그럴 때는 어떤 어, 빠른 속도로 처리를 해서 그 물건을 어떻게 찾는지 이런 것들도 다 어, 이제 분산 지원을 하게 되는 거예요. 기업의 사십 퍼센트 이상이 고객 경험과 직원 경험을 가상으로 실제 혼합된 개념을 어, 적용하게 해줍니다. 어디서나 운영되는 또 다른 전략 추세는 고객을 지원하고 어디에서나 직원을 지원하고 분산된 인프라에 걸쳐 비즈니스 서비스를 배포하는 아이티 운영 모델을 만들어 놔야 돼요. 그래서 위치 독립적이고 필요한 지점에서 서비스를 제공하기 위한 이런 움직임이 항상 있었다. 하지만 적어도 삼월에 미국과 유럽은 갑자기 재택근무를 정부에서 강제로 강압적으로 시켜버렸어요. 그래서 원격 지원을, 직원을 지원할 수 있어야 했기 때문에 모든 기업이 가장 돈을 많이 썼고요. 사실 기업이 또 돈을 많이 남겼어요. 왜냐하면 재택근무하니까 아무도 학-, 직원이 안 나오죠. 그래서 필요 없는 공간을 전부 처리하고요. 또 영구 재택근무 지원자를 다 받아서 십팔 퍼센트 정도 월급을 깎았어요. 십팔 퍼센트, 이십 퍼센트. 그래도 너무 좋다는 거죠. 왜냐하면 샌프란시스코에 뭐, 어, 마운틴 뷰 뭐 이런 데는 돈이 너무 비싸요. 월, 어, 아파트만 그죠? 천만 원인데 다른 데 가니까 월 이백, 삼백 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얼마나 많이 돈을 남길 수 있고 또 넓게 집을 쓸 수 있고 아이들과 같이 이 다양하게 어, 여러 가지 활동도 할 수 있고 재택근무가 좋다, 더 좋다라고 팔십사 퍼센트가 재택근무하겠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앞으로는 이제 재택근무고, 어, 상업용 부동산 망합니다. <laughs> 죄송해요. 어, 재택근무가 보편화돼요. 전 세계적으로. 그래서 가트너는 이천이십삼 년 말까지 조직의 사십 퍼센트가 최적화되고 혼합된 가상 하, 이런 물리적인 고객보다는 그죠, 가상 고객을, 어, 우리가 서비스를 제공하는 이런 시대가 온다라고 했어요. 기술 트렌드 칠, 에이아이 엔지니어링. 자, 에이아이 엔지니어링이 없으면은 아무것도 안 되겠죠. 자동화가 필요한데 전부 에이아이를 들여와요. 모든 것에 에이아이 시제품이 들어와서 이런 프로젝트가 아직도 오십삼 퍼센트 정도이지만 앞으로는 그죠, 팔십 퍼센트까지 간단 말이죠. 그러면 머신러닝도 있고 지식 그래프도 있고 에이아이 거버넌스도 있고 라이프 사이클도 있고 이런 거 전부 에이아이로 관리를 하는데 엔지니어링이 없으면 안 되죠. 엔지니어링, 에이아이 엔지니어링이 거기에 들어와서 전부 다 더 편하고 편리하고 어, 초자동화를 어떻게 하는지, 지능형 비즈니스를 어떻게 연결시키는지, total 경험을 어떻게 하는지, 분산 운영도 어떻게 하는지, 이런 거 전부 다 에이아이 엔지니어링이 있어야만 된다. 이렇게 돼 있습니다. 프로젝트의 오십삼 퍼센트만이 인공지능 프로토타입에서 생산에 이르기까지 조직의 엔지니어링 규율을 제공하는 것과 관련이 있습니다. 에이아이 엔지니어링은 일종의 엔지니어링의 규율, 강력한 구조를 제공하는 것이다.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죠? 그래서 에이아이의 엔지니어링이 필요해서 다 한꺼번에 뭉치고 다 그것을 어떻게 서로서로 연결을 시키는지 이런 거는 엔지니어링이 할 수 있다. 트렌드 팔 번이요. 분산 클라우드 있습니다. 클라우드인데 클라우드는요, 분산 클라우드로 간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이제 public cloud라고 해가지고 뭐 공공에서 이용하는 이런 클라우드가 있고 private cloud가 있어요. private은 만약에 뭐 삼성은 어 정보 어 혹시 빼앗길까봐 자기들이 지금 클라우드를 만들어서 그 안에 다 보관을 하죠. 큰 회사들도 다 그렇게 하다가 이제는 아주 프라이버시가 잘 정리가 되고 분산 클라우드로 서서히 나오는 거예요. 클라우드 컴퓨팅의 미래는 분산 클라우드입니다. 그러니까 어, 클라우드를 또 내 회사 가까이 하고 싶어 해요. 그러니까 뭐 데이터 센터나 클라우드를 회사 가까이 하면은 뭐 고장 나거나 뭐 쪼르륵 달려가가지고 그죠? 다운 받아와서 또 설치를 하거나 뭐 이렇게 할 수 있는데 저 멀리 있어요. 뉴욕에 있어요. 저 다른 나라에 있어요. 저 제주도에 있어요. 이렇게 되었을 때는 약간 불안하죠. 그래서 정부 어, 누구든지 private cloud를 쓰다가 플라이, private cloud가 너무 비싸요. 운영 관리하기가. 그래서 분산 클라우드로, 그죠? 필요한 거는 이 집 주변에 조금 조금씩 나누어서 가지고 있는 분산 클라우드는 클라우드 컴퓨팅 지원을 데이터를 사무실 같이 물리적인 장소 부근에 두고 싶어하는 이런 고객의 요구를 해결해 준다. 그래서 분산 클라우드로 간다. 이런 겁니다. 이천이십오 년이 되면 대부분의 클라우드 서비스 플랫폼은 필요한 지점에서 실행되는 분산 클라우드 서비스를 원하게 될 것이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분산 클라우드는 또 다른 기술 추세인데 서비스 운영도요. 거버넌스도 하고 진화, public cloud, 공, 공급자 책임인 어, 이런 반면에 public cloud 서비스는 다양한 물리적인 위치에 배포하는 것을 포함한다. 그래서 가트너는 이천이십오 년 대부분의 클라우드 서비스 플랫폼이 필요한 시점에서는 분산 클라우드 서비스로 최적화될 것이다. 최소화, 최적화될 것이다. 이렇게 예측하고 있어요.
마지막으로 기술 트렌드 나인입니다. 아홉 번째, 개인정보보호 강화 컴퓨팅. 당연히 이제 앞으로 개인정보보호 강화하는 이런 다양한 프로그램들이 나올 거예요. 그래서 이천이십오 년까지 대기업이 절반이 신뢰할 수 없는 환경, 디자인, 데이터 분석 사용 사례에서 데이터를 개인정보보호 강화 컴퓨팅으로 완전히 바꿔요. 개인정보 보호 강화 계산은 사용 중인 데이터를 보호하는 동시에 비밀 또는 개인정보 보호를 유지해 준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프라이버시 강화 컴퓨팅 이런 쪽으로도 돈을 많이 쓰게 되고요. 이런 것들이 다 들어올 겁니다. 개인정보보호법이 도입되면 시행이 입법을 따라잡는데 시간이 걸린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정보, 개인정보 보호는 앞으로 조직의 문제가 된다. 그 중요성은 증가할 것이지만 신뢰할 수 있는 제삼자 분석에 사용할 수 있고 해당 데이터와 그런 종류의 개인정보를 누출하지 않고도 우선순위 간의 데이터를 공유할 수 있다. 그 뭐 여러 군데에 누출하지 않고 정보는 어, 공유를 하되 아주 중요한 공-, 어, 정보들은 이제 공유 못하게 할 수 있는 이런 방법들을 쓴다는 거죠. 그래서 이 트렌드가 어, 여러분들에게도 굉장히 많은 도움이 될 것이니까 뭐 다른 건 몰라도 행동인터넷 돈이 된다 이제, 그죠? 사람들이 행동하는 거를 미리 분석을 해가지고 행동하기 전에 내가 그 사람이 행동할 때 물건 파는 거예요. 그거 딱 팔고, 그죠? 그 사람이 어, 능력, 이, 그 지금쯤 이 사람이 새로운, 어, 이런 행동을 했을 때에 딱 낚아채서 나의 고객으로 만들 수도 있고 있습니다. 앞으로 행동인터넷 이런 말, 행동 인터넷이 뭐지? 이렇게 묻지 말고, 어, 이걸 잘 읽어보시면 될 거예요. 그리고 클라우드는 또 분산 클라우드로 간다. 퍼블릭, 프라이빗, 그죠? 개인, 개인 클라우드 뭐 이렇게 쓰다가 이제 대부분, 어, 뭐 클라우드 쓰는 게 너무너무 힘들거든요. 예, 에너지도 들어가야죠. <laughs> 거기다 관리를 해야죠. 그래서, 어, 클라우드를 쓰되 또 중요한 것은 분산 클라우드에서 가까이서 내가 데이터를 처리하거나 만질 수도 있는 이런 시스템으로 바꾸는 거예요. 자, 돈 되는 사업이 뭐냐? 기술 트렌드 중에서 뭐가 있냐? 행동인터넷, 분산 클라우드 이런 쪽으로 일자리를 구하면 너무나 많은 일자리에, 그죠? 어, 서 많이 배우고 도움도 되고 앞으로 여러분의 아이템으로 하나 구상을 할 수도 있습니다. 감사합니다.